지게차 운전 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기출 문제와 최신 기출 문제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하여 강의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윤쌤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방향 지시등이나 제동등의 작동 확인은 운행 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이 번 기관의 connecting rod가 부러질 경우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곳은 실린더입니다. 실린더. 삼 번 기관의 정상적인 냉각수 온도는 칠십오에서 구십오 도씨입니다. 사 번 편도 사 차로의 일반 도로에서 굴착기는 오른쪽 차로로 통행해야 합니다. 오 번 동절기에 기관이 동파되는 원인은 냉각수가 얼었기 때문입니다. 육 번 정기검사를 받지 아니하고 정기검사 신청기간 만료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인 때에 부과되는 과태료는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칠 번 산업재해의 분류에서 사람이 평면상으로 넘어졌을 때를 전도라고 합니다. 전도. 팔 번 지게차 동력 조향장치에 사용하는 유압 실린더로 적합한 것은 복동 실린더 더블 로드형입니다. 구 번 전기장치 회로에 사용하는 퓨즈의 재질은 납과 주석 합금입니다. 납과 주석 합금. 십 번 조향기어의 백래시가 클 때 나타나는 현상은 핸들 유격이 커집니다. 십일 번 축전지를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해 두어도 방전되는 현상은 자기 방전입니다. 자기 방전. 십이 번 시력을 교정하고 비산물로부터 눈을 보호하기 위한 보안경은 도수 렌즈 보안경입니다. 도수 렌즈 보안경.
십삼 번 배기 터빈 가급기에서 터빈 축의 베어링의 급유는 기관 오일로 급유합니다. 기관 오일. 십사 번 유압식 작업 장치의 속도가 느릴 때 그 원인 무엇 때문인가? 유량 조절이 불량하기 때문입니다. 십오 번 건설기계 차량에서 가장 큰 전류가 흐르는 것은 시동 모터입니다. 시동 모터. 십육 번 클러치 디스크의 편 마멸, 변형, 파손 등의 방지를 위해 설치하는 스프링은 쿠션 스프링입니다. 쿠션 스프링. 십칠 번 릴리프 밸브에서 포펫 밸브를 밀어올려 기름이 흐르기 시작할 때의 압력은 cranking 압력입니다. Cranking 압력. 십팔 번 건설기계 구조 변경 검사 신청은 변경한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하여야 합니다. 이십 일 이내. 십구 번 지게차 인칭 조절 장치는 트랜스미션 내부에 있습니다. 트랜스미션 내부. 이십 번 연삭기에서 연삭칩의 비산을 막기 위한 안전 방호장치는 안전 덮개입니다. 안전 덮개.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일 번 드라이브 라인에 슬립 이음을 사용하는 이유는 추진축의 길이 방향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이십이 번 한국전력의 송전선로 전압은 삼백사십오 킬로볼트입니다. 이십삼 번 지게차로 화물을 하여갈 때 필요로 하는 전후 안정도는 사 퍼센트 이내, 좌우 안정도는 육 퍼센트 이내입니다. 이십사 번 작업 안전상 보호 안경을 착용하지 않아도 되는 작업은 장비 운전 작업입니다. 장비 운전 작업은 보호 안경을 착용하지 않아도 되는 작업입니다.
이십오 번 엔진에 공기청정기를 설치하는 이유는 공기의 여과 및 엔진의 소음 방지 때문입니다. 이십육 번 일반적으로 유압 계통을 수리할 때마다 항상 교환해 주는 것은 샤프트 실입니다. 샤프트 실. 이십칠 번 베인 펌프의 펌핑 작용과 관련 있는 주요 구성 요소는 베인, 로터, 캠 링이 있습니다. 베인, 로터, 캠 링. 이십팔 번 유압 장치가 작동 중 과열이 발생할 때 원인 무엇 때문인가? 오일의 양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번 저항의 병렬 연결은 여러 개의 저항을 나누어 연결하는 방법으로 전체 저항은 감소합니다. 삼십 번 연료 파이프의 피팅을 풀 때 가장 알맞은 렌치는 open end 렌치입니다. Open end 렌치. 삼십일 번 일반적으로 디젤 기관에서 흡입 공기를 압축하였을 때 압축 온도는 오백에서 오백오십 도씨입니다. 오백에서 오백오십 도씨. 삼십이 번 유압 장치에서 유압을 제어하는 방법엔 어떤 것들이 있냐? 압력 제어, 방향 제어, 유량 제어가 있습니다. 압력, 방향, 유량. 삼십삼 번 노면 표시 중 진로 변경 제한선에서 백색 실선은 진로 변경을 할 수 없습니다. 삼십사 번 피스톤 간극이 작을 경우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은 마찰열로 피스톤의 소결이 발생합니다. 삼십오 번 유압 실린더의 지지 방식엔 어떤 것들이 있냐? 풋형, 플랜지형, 트러니언형 등이 있습니다. 풋형, 플랜지형, 트러니언형. 삼십육 번 공기 브레이크 장치의 구성품에는 공기 탱크, 브레이크 밸브, 릴레이 밸브 등이 있습니다. 삼십칠 번 안전사고 발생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것은 본인의 실수입니다. 본인 실수.
삼십팔 번 엔진의 시동 전에 해야 할 가장 일반적인 점검 사항은 엔진 오일량과 냉각 수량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삼십구 번 계기판을 통하여 엔진 오일의 순환 상태를 알 수 있는 것은 오일 압력계입니다. 오일 압력계. 사십 번 디젤 기관의 연료 공급 펌프를 구동시키는 것은 분사 펌프 내의 캠축입니다. 사십일 번 유체 에너지를 이용하여 외부에 기계적인 일을 하는 유압기기는 유압 모터입니다. 유압 모터. 사십이 번 건설기계 장비의 충전 장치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발전기는 삼상교류 발전기입니다. 삼상교류 발전기. 사십삼 번 교통사고를 야기한 도주차량 신고로 인한 벌점 상계에 대한 특혜 점수는 사십 점입니다. 사십 점. 도로교통법에 제시되어 있죠. 사십사 번 지게차의 동선을 사전에 알 수 있도록 돕는 장치는 전방입니다. 전방. 사십오 번 기동 전동기의 마그넷 스위치는 기동 전동기의 전자석 스위치입니다. 사십육 번 트랜지스터의 회로 작용엔 증폭 회로, 지연 회로, 스위칭 회로 등이 있습니다. 증폭 회로, 지연 회로, 스위칭 회로. 사십칠 번 디젤 기관의 연료 분사 노즐에서 섭동면의 윤활은 경유입니다. 경유. 사십팔 번 유압 회로 내 잔압을 설정해두는 이유는 작동 지연 방지입니다. 작동 지연 방지. 사십구 번 등록번호표의 반납 사유가 발생한 경우 십 일 이내에 반납하여야 합니다. 며칠? 십 일 이내입니다. 오십 번 건설기계의 전조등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복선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복선식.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지게차 운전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족보 족집게 내용 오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면서 알았던 내용들도 있고 몰랐던 내용들이 있었다면은 이번 기회에 윤쌤 강의를 통해서 정확하게 공부하여 고득점으로 필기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